그래서 이 부동산 공법 할 때 이 공자가 공포의 공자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공자가 공포할 때 공자래요. 공법, 공포의 법. 예. 그래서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부동산 공법을 어려워하시냐 그러면요. 이 부동산 공법이요, 이제 어려운 이유가 이게 분량이 무척 많습니다. 분량이 많다 이거죠. 많다. 분량이 아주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 그 법 조문수가 한 2,500개 돼요. 2,500개 정도 조문, 500개의 조문 정도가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들 그 공인중개사법이라고 있죠? 예, 공인중개사법. 그거는 이제 조문수가 한 120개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러면 공인중개사법은 법 조문수가 120개 정도, 우리 부동산 공법은 2,500개 정도, 그럼 한 20배 정도 분량이 많아요. 공인중개사법보다. 그러면 원래 우리가 학원에서 강의를 한다 그러면 우리 부동산 공법을 한 20일 정도 강의를 하고 중간에 이제 하루 중개사법 강의하고 이게 이제 정상인데, 우리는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똑같이 강의를 하게 됩니다. 앞으로. 그러면 중개사법도 일주일에 하루, 공법도 일주일에 하루. 그러면 하루 진도가 중개사법의 20배를 나가는 거예요. 2배도 아니고 20배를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래요. 선생님, 그 공인중개사법 선생님은 지난 시간에 공부한 거 복습도 아주 자세하게 해주시고 설명했던 걸 또 하시고 또 하시고 그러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렇게 안 하면 하루면 진도가 끝나요. 그러니까 두 달 진도를 하려면, 예, 자세하게. 근데 우리는 20배가 많기 때문에요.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못하고 두 달 만에 모든 걸 다 설명 못하고, 예, 1년 내내가 우리 하나의 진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공법은 지금 여기 11월 달 기초과정부터 내년에 10월 달에 시험 볼 때까지 전체가 하나의 진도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분량이 무척 많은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내용이 어려워요. 난해합니다. 내용이 아주 어렵습니다. 그래서 법 조문을 읽어보면 이게 도무지 무슨 말인지 그 암호문 같아요. 암호. 예, 너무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부동산 공법은 기억이 오래 안 가요. 기억 지속력이 떨어져요. 지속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부하고 돌아서면 까먹습니다. 공부하면. 그래서 방금 공부하고 밖에 나가서 잠시 쉬고 들어오면은 내가 전 시간에 뭘 공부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예. 너무나 힘든 거예요. 예. 우리 가끔 이런 분들이 있죠. 냉장고 안에다가 칼 넣어놓는 분도 있고, 칼이 어디 갔지 하고, 또 손에 뭐 들고 막 찾는 분이 있잖아요. 그런 분 있습니까? 예. 공법이 그래요. 공법이. 방금 봤는데도 기억이 안 나. 예. 예. 그래서 이 공법이 어려운 이유가 크게 세 가지예요. 그게 세 가지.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추가한다 그러면 이게 개정이 빈번해요. 개정이 빈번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주택법이라는 법이 무려 15번이 바뀌었어요. 1년에. 그래서 공부하고 이제 겨우 외워놨는데 뉴스를 보니까 사람이 써질 것 같아요. 뉴스에. 그것도 개정한다고 나와. 예. 또 새로 공부해야 되고 새로 공부해야 되고. 그래서 개정이 아주 빈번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지금 이제 주택법이 많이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기초서에는요, 주택법을 안 실어 놓은 거예요. 주택법하고 농지법은요. 그럼 어차피 개정되고 나서 기본서 나오잖아요. 그러면 1월 달부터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정신 건강에도 좋고 학습 경제적으로 더 낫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초서에서는 빼놔요. 예. 그래서 이런 문제 때문에 부동산 공부가 어렵다 그러는데, 그러면 우리 올해 시험 보신 분들 있죠. 공법 성적 다 잘 나왔습니다. 이 어렵다 그러는데, 그래서 우리 보통 매년 우리 시험을 보게 되면은 우리 2차 시험은 과목이 3개죠. 우리 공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공시하고 세법이 한 과목으로 묶여 있고, 세 번째가 이제 중개사법이죠. 그렇죠? 중개법이 이렇게 있고요. 이 세 과목인데, 우리 보통 시험 준비를 할 때 우리 많은 수험생들이 그 5, 6, 7 작전 합니다. 5, 6, 7 작전. 대개 2차는 5, 6, 7이에요. 한 과목이 50점이면은 다른 과목 하나가 70점이 나와야 돼. 그리고 60점짜리가 있으면은요, 평균 60점이 돼서 합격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요 세 과목 중에서 어느 과목을 전략 과목으로 70점 넘는 과목으로 하시고 싶습니까? 중개사법. 예. 근데 가끔 가다가 이 공법을 70점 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러시는 분들은 떨어질 리가 없겠죠? 예. 고득점이 고득점. 예.
그래서 지금까지요, 공법을 갖다가 60점을 맞았는데 2차 시험이 안 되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찾기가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공법 60점 넘기고 2차 시험 떨어진 사람은요, 해외 토픽에 나와요. 하도 드물어가지고. 예. 그래서 그 공법은 50점만 맞아도 웬만한 사람들이 거의 붙어요. 왜냐하면 중개법 70점을 못 맞는 사람은 아주 특이한 사람이거든요. 예. 왜냐하면 중개사법이요, 법 조문이 한 120개 정도가 돼요. 120개. 그러면 공인중개사법이 40문제가 시험에 나와요. 그 다음에 오지선다형이니까 총 지문이 몇 개예요? 5 곱하기 40, 200개죠. 전체 그 시험 문제 지문수가 200개인데 법 조문이 120개밖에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다 나오는 거지. 공인중개사법은 조문이 120개, 내야 될 지문은 200개이기 때문에 저걸 갖다가 한 지문을 두 문제, 두 개 지문씩 써야지만 40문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인중개사법은 100% 적중이야. 무조건 적중이에요. 왜? 이 지문을 다 내야지만, 이 조문을 다 내야지만 40문제를 만들거든요. 근데 우리는 2500개이기 때문에요. 우리는 굉장히 많은 분량에서 추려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개법은요, 70점 못 맞는 사람이 유명해져요. 예, 중개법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공법 50점을 넘기시는 분들은 거의 다 합격을 합니다. 공법 50점이라는 것은 우리 공법이 40문제 중에서 20문제를 맞추는 거죠. 그렇죠? 20문제 맞추면 이거 50점입니다. 이렇게 50점이 돼요. 이렇게. 예. 그러면 공법 20문제를 맞춰서 50점 맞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자기가 정확히 알고 정답을 찾는 문제가 10문제밖에 없어요. 10문제.